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또 세 번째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들 KH바텍, 폴더블폰, 갤럭시 부품주, 한국항공우주, 드론, 우주항공, 방위이고요. SNT모티브, 어, 수소차, 전기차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매수매도 타점 및 대응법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전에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자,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을 어, 영상 설명에 남겨드리려고 했는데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어, 이거를 반드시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케이에이치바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어, 자, 일단 수급한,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자, 기관 그리고 개인도 좀 매수를 했고요. 어, 최근 기관의 수급이 이렇게 좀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로 놓고 봤을 때, 음, 자, 이 KH바텍, 어, 중요한 라인들 말씀드리면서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KH바텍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오늘 오전에, 오전에 이제 단톡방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지금 요게 지금 현재 종가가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이죠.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 어, 근데, 어, KH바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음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어, 눌림이 왔을 때, 이렇게 눌림이 왔을 때, 어, 추가 매수를 하면, 어, 진입을 하면은, 어, 굉장히 괜찮은 타점이 될 수 있다. 어, 근데, 어, 이 종가상에서 이렇게 또 바로 반등을 하기보다는, 어, 한 번쯤 눌려줄 때 진입을 노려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는 가격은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이고 여기를 일 차 타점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잡으신 분들은, 어, 이 이만 삼천 원 부근 관망하세요. 관망. 이 자리 관망하시고 요 자리에서 이만 이천 원 부근에서 이 차 타점 잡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심리적인 가격인 이만 원에서 이만 칠백 원 여기를, 어, 삼 차 타점으로 잡아서 분할 매수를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도 심리적인 가격인 이만 원이 이탈을 하게 되면은 이때는 또 손절도 고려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색깔 변경을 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어, 이게 좀 그 오전에 이제 그 말씀드리고 나서 케이에이치바텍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었어요. 어, 하지만 다행히 많이 오르지 않고 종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눌려주면, 한 번 더 눌려주면 요때가 좋은 타점이 될 수 있겠다. 어, 그래서 일단은 돌파 후 안착을 해야 다, 되는 자리는 이만 오천백 원이다. 이만 오천백 원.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자리에 안착 여부를 지켜보시고요. 목표가를, 어, 말씀을 드리면 이만 육천삼백 원 일 차, 이만 칠천이백 원에 이 차, 그리고 이만 칠천구백 원에 삼 차. 그래서 이 삼 차 라인 이하에서 이만 칠천구백 원 이하에서 삼분할 매도, 어, 삼분할 매도를 추천드리고, 조금 욕심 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 팔천오백 원에 어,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챙기시면 괜찮은 결과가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흐름이, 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서, 어, 이렇게 수렴을 거치고 있고 수렴 자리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올라오거나 이렇게 내려오거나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요 수렴 자리인 이만 삼천 원, 어, 지켜주면 또 여기서 이렇게 양봉 뽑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어, 네, 이번에는 한국항공우주 보도록 할 거고요. 어, 자, 이렇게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 어, 누적 수급, 어, 이렇게 기관 쌍끌이 들어왔고요. 기관 누적 수급 보이죠? 개인은 계속 매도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시가총액, 어, 삼 조, 어, 신용잔고 좋고요. 자, 그럼 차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놓고 봤을 때, 어, 이때 사만 천 원이라는 고가를 찍고, 어, 이 자리죠. 여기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해왔다. 하지만 오비브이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짧게 보는 시점이 아닙니다. 어, 스윙으로, 스윙 혹은 중장기로, 중장기로 가져가셨을 때 괜찮은 종목이다. 어, 나는 막, 어, 엄청나게 막 그 등락폭을 겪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 꾸준히 잘 모아 가시면 괜찮은 결과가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지고요. 어, 그렇다면 이제 가격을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항공우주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어, 지금 뭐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십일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이백사십일선 저항이 있고요. 백이십일선까지 이제 뚫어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힘을 좀 많이 썼네요. 힘을 좀 많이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렇게 내려올 거다. 그래서 이제 삼만 천칠백 원, 어, 요 자리를 지지를 해준다면 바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어, 오늘 또 수급도 들어왔죠. 수급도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바로 가면 좋겠죠. 바로 가면 좋은데, 어, 만약에 이제 이 종가에 잡아봤는데 바로 간다면 일단 여기선 매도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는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눌릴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재차 진입을 노려보셔라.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종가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자리에 지지 여부, 이 자리가 삼만 이천팔백 원, 삼만 이천팔백 원의 지지 여부를 보시고 안착한다면 여기까지 바로 가는 거고요. 근데 힘을 썼기 때문에 <clears throat> 힘을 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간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일 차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종가 일 차 타점이 될 수 있다. 근데 일 차 타점 잡았다가 일단 수익에서 매도하시고 다시 잡으셔라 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결론적으로, 어, 타점이 되는 구간은 여기 갔다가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눌려줄 때 이 자리겠죠. 삼만 육백 원. 삼만 육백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타점이 되겠습니다. 삼만 육백 원에서 심리적인 가격인 삼만 원. 자, 요 부분에서 노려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차 라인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삼 차 라인은, 어, 이만 팔천이백 원. 여기가 삼 차, 이 차 라인입니다. 근데 이 자리가 깨지면 가급적이면 비중의 절반 정도는, 어, 손절을 해보시고 여기서 사 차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어, 이 자리 안착 여부 보시고 안착한다면 홀딩, 그렇지 않다면은, 어, 여기서 잡으셨던, 여기서 잡았던, 야, 여기서 잡으셨던 사 차 매수 물량의 절반은 덜어내놓고, 어, 추후 상황을 지켜보셔라. 근데 이제 목표가 범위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어, 여기서, 어, 추세를 돌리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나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그리고, 어, 이 자리를 웬만해선 지켜줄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 자리가 심리적인 가격인 삼만 원에서 삼만 육백 원입니다. 이 자리는 지켜줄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자리 안착 여부를 보셔라. 삼만 이천팔백 원. 그러면은 매도 타점은 여기가 일 차 분할 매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만 사천오백오십 원. 여기서 이때에, 어, 고가겠죠. 여기서 이 차, 그 다음에 삼만 오천구백 원에 삼 차, 그리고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사 차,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그럼 나는 확신 갖고 끌고 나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만 팔천구백 원까지 목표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스윙으로 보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볼 종목은 SNT모티브고요. 어, 지금 현재 이제 수급 상황을 보시면 외국인의 이 누적 수급이 있고요. 여기서 조금 매도 쳤지만 또 기관이 또 받아주고 있고요. 어, 개인이 조금 매수가 들어왔네요. 어, 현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 칠천억 정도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SNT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어, 그동안에 이제 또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이때죠. 어, 이때 이십일 년도 유월달, 유월달부터 시작해서 음, 지금 어, 십이월달이죠. 반년간 어, 엄청난 하락을 맞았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그리고 있지만 이제 turnaround 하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그래서 SNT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어, 매수 라인을 조금 간격을 좀 짧게 그려놨는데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목표가를, 목표가를 한 오만 팔천육백 원까지 일단은 잡아보시되, 어, 일단은 지금 사만 팔천사백 원에 종가로 형성을 했죠. 제가 오전에 이제 단톡방에 말씀을 드린 이후에 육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 어, 다행히, 어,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 타점을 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사만 팔천삼백 원의, 어, 안착 여부가 중요한데, 어, 지금 현재 종가가 안착을 했어요. 이 사만 팔천삼백 원에 안착을 하는, 어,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음봉이 나왔고 이제 갭을 띄웠죠. 갭을 띄웠기 때문에, 어, 한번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때가 또 재진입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어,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이다. 그래서 이 종가 부근이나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 부근에, 어, 일 차 매수를 한번, 어, 고려를 해보시고, 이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은 뭐 요 자리에서는, 어, 관망이겠죠. 사만 육천삼백 원 관망하시고, 어, 요 두 자리에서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에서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여기서, 어, 이 차 분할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만 천오백 원 요 자리에서, 어, 삼 차 매수 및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어, 손절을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일 차 매수 타점을 이 종가에 잡을 것이냐, 이 종가에 잡을 것이냐, 아니면은, 어, 좀 더 내려왔을 때, 어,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잡을 것이냐, 어, 요 차이고요. 근데 이 종가에 잡으시는 분들, 사만 팔천사백 원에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바, 바로 밑에 라인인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은 관망하시고, 요 자리에서 사만 육천삼백 원 사만 육천삼백 원에서 어, 이 차 라인 들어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리, 어, 요 자리가 이제 심리적으로 이렇게 깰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 여기에서, 어, 삼 차 분할, 그 다음에 여기서 사 차 분할, 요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SNT모티브 같은 경우는 모티 그 목표가를 잡아보자면, 어, 이제 현재 여기에서 여기서, 어, 이렇게 내려오는 선이 육십일 선인데 이 저항까지 올라갔죠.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어, 힘을 썼어요. 힘을 썼기 때문에, 어, 한번 내려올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재차 반등 시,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종가 지켜주고, 어, 이렇게 올라갔을 때 오만 원, 오만 백 원을 안착을 해주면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목표가는 어, 오만 원을 안착을 하고 현재 이제 종가까지, 어, 올라온, 다시 한번, 어, 안, 그, 어, 지지를 해준다고 했을 때, 내려온다고 해도 다시 여기까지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오만 원 일 차 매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어, 오만 이천백 원이네요. 오만 이천백 원에 이 차 매도, 오만 삼, 오만 사천이백 원에 삼 차, 그리고 오만 팔천육백 원까지 사 차, 어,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시면, 어, 괜찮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지금 이, 이 현재 흐름상, 어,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수도 있지만 현, 어, SNT모티브는, 어, 조금, 어, 끌고 나가시면 요 가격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현재 종가 대비 여기까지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 좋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하지만, 어, 요 라인에 저항이 있으니까 각 저항 라인에서는 분할 매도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